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대구광역시 달성군 하빈면에 있는 제조와 주거 그리고 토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매매가 칠억 오천 아주 좋은 금액에 나왔고요. 가장 핫한, 대구에서 가장 핫한 달성군 하빈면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대구광역시 달성군 하빈면 봉촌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 차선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 어, 지목은 대지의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서 주거와 제조가 복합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토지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크기는 팔백오십팔 미터 제곱, 약 이백육십 평 정도 되고요. 지목은 대지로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사 층 건물로 일 층과 이 층은 제조시설로 운영하고 있고요. 삼 층과 사 층은 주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총 사 층 건물로 주차는 넉넉하게 될 수가 있고요. 추가 증축이나, 어, 건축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매물의 특징 보겠습니다. 먼저 복합시설로 활용 가능합니다. 주거와 공장 기능을 동시에 갖춘 복합시설입니다. 실거주 가능해요. 실거주 가능한 주택이 완비되어 있고요. 교통 접근성도 좋습니다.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이 편리하고요. 물건 승하차도 아주 편리합니다. 활용도도 우수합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조와 주거가 함께하는 대구에서 가장 핫한 달성군 하빈면에 있는 매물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매매가 칠억 오천에 나왔습니다. 토지 크기는 팔백오십팔 미터 제곱 약 이백육십 평 정도 되고요. 삼 점 삼 미터당 평당 이백팔십팔만 원의 금액에 나왔는데 조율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어, 지목은 대지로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연면적 삼백사십일 점 일일 미터 제곱으로 약 백세 평 정도 되고요. 건축 면적은 백팔십 점 구 미터 제곱으로 오십오 평 정도 됩니다. 제조 공간은요, 전체적으로 한 오십이 평, 주택도 오십이 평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철골 구조의 단독주택으로 용도가 지정이 됐습니다. 도로는 이 차선 팔 미터 접해져 있고요. 사 층 건물입니다. 어, 실질적으로는 삼 층 건물인데 건축 대장상 사 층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공칠월에 어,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제조와 주거가 가능한 주거 복합 산업시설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추가 정보나 현장 답사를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